뱃살을 빼는 엄청난 스위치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진짜요?
뱃살.
네.
이야.
예.
나이 드시면 이제 여성분들은 나이 들면 이제 팔다리는 가늘어지는데
예.
그럼요.
이렇게 이제 복부 중심으로 이제 중심 쪽에는 살이 찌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예.
이쪽으로 다 모여요.
그렇죠.
네.
예, 그게 보통 호르몬 문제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음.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이 스위치를 딱 켜는 순간 뱃살이 확, 확, 확 빠지게 됩니다.
어.
진짜요.
어, 뱃살을 빼는 스위치 한번 보시죠.
자, 지방 빼는 스위치. 복사근이요?
복사근, 복사근이 어디예요?
그, 잠깐, 복사, 어, 복사근이 어디죠?
우리가 복사근이라는 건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외복사근과 내복사근 이렇게 나뉘는데 외복사근은 쉽게 설명드리면 이제 갈비뼈 밑에 여덟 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몸의 중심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내복사근은 자, 복부 쪽에서 중심에서 시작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사선이 내려갑니다.
아,
아.
복사근이 약해지면 주변 조직을 잡아주는 여-, 이제 효과가 떨어지다 보니까 뱃살이 이렇게 처지면서 뱃살이 조금 많아지는 그런 효과가 같이 있습니다.
오. 그래서 이것도 막 옆으로 막 삐집고 나오고,
그렇죠. 네,
아,
예.
보통 옆구리,
그렇구나.
예, 옆구리 쪽에.
옆구리 살이 많이 찌잖아요.
네.
그게 복사근이 약해지면 보통 많이 찌는 딱 그 부위입니다.
아.
복사근 많이 약한가 보다.
많이 약한 거구나, 나도.
아, 나도 복사근 약해졌나 보다.
많이 약한.
앞도 처지고 옆도 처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어떡해.
내외로 그냥 아주 그냥.
네.
네.
자, 복사근의 운동 효과 궁금하시죠? 그래서 뱃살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다는 분을 저희가 직접 스튜디오에 모시고 복사근 운동 전후로 뱃살이 정말 줄어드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뱃살이 지글지글한 뱃살이 지글지글한 최송자입니다.
아,
아.
아, 지긋지긋한 뱃살.
지긋지긋한 뱃살의 소유자 최송자 어머님.
네네.
아니, 뱃살을 빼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해보셨다고 하거든요.
음.
또 어떤 노력들 해보셨어요?
네네. 이게 들 먹고 걷기 운동도 좀 하고 했는데도 살이 안 빼서 포기했습니다.
음. 아니,
아, 걷기 운동.
네.
그럼 지금 뱃살이 찌고 나서 건강은 어떤 편이세요?
너무 많이 안 좋고 무릎도 안
음, 무릎도 안
어.
좋고 이게 걷다가도 이렇게 넘어질 것 같은
좋지. 음.
아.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음, 자,
어.
네.
자, 류찬영 선생님. 건강을 위해서라도 뱃살은 꼭 빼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그 복사근을 강화하면 되죠?
네, 제가 단 오 분 만에 허리 둘레를 쏙 줄일 수 있는 운동법을
오.
정말요?
준비했습니다.
아, 진짜 오 분만이래요.
진짜요? 오 분 만에?
네, 네.
<laughs>
되게 좋아요.
복사근 운동 전후 이제 우리가 상태를 알아봐야 되잖아요.
네네. 아, 예.
그래서 운동 전후에 허리 둘레를 실내를 무릅쓰고 한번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인, 어, 여자 인격인데. <laughs> 네네. 어.
실내를 무릅쓰고 숙녀분의 배를 한번 체크해
그죠.
네, 네네.
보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 백칠 정도.
백칠.
네, 백칠 센티미터 정도 체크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어떤 운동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면 되나요?
이번 운동은 목도리 도마뱀 운동입니다.
목도리 도마뱀이요?
목도리 도마뱀?
네, 그거 많이 보셨잖아요.
동물.
우와. 그거랑 비슷합니다.
비슷한 신비의 세계. 네.
네. 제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가볍게 어깨 넓이로 이제 딱 이렇게 씁니다. 쓰고 나서 목도리 도마뱀 목처럼 이렇게 손머리를 해주시고 허벅지를 사선으로 이렇게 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같이 닿을 수 있게.
어.
어.
만나게.
네, 만나게.
어.
그래서 요거를 한쪽에 열다섯 개, 열다섯 개씩
네.
어.
해서 반대쪽도 열다섯 개. 이게 한 세트가 되는 겁니다.
진짜 목도리 도마뱀 같네.
근데 만약에 이게 잘 안 된다 그러면 옆으로 이렇게 숙여주는 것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다리가 잘 안 올라오시고 조금 불안하시는 분들은 다리 붙이시고 요 상태로 요거만 해주셔도 됩니다.
아, 이거요, 이렇게.
우리가 평소에 많이 하는.
아.
어.
근데 이 운동이 복사근 강화에 도움이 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복사근은 이 옆쪽으로 할 때 같은 부위 쪽은 이렇게 당겨줍니다.
아.
수축, 수축을 해주고 반대편은 이완을 해주는 겁니다.
음.
아.
음.
수축과 이완을 자꾸 반복해주다 보니까 우리 근육 키울 때처럼 복사근이 아주 강화될 수 있는 운동법 중에 하나입니다.
오, 그렇구나.
아.
자, 이제 한번 해보시죠. 음.
해볼까요?
네, 조금 더 편안하게
네.
네네.
벌리시고, 네, 네, 네,
요, 요 정도. 이렇게?
네, 아, 잘하시네.
그렇죠. 이게 너무 힘들면 많이 안 올리셔도 돼요.
어, 힘 뭐, 움직이네. 아, 이렇게.
그렇죠.
둘, 셋.
어. 네. 요렇게만 해주셔도 되는데 운동하실 때 앞으로 숙여지는 것보다는 옆에 있는 그 상태로 이렇게 쭉 내려오시는 게 포인트시기
아, 아, 이렇게. 아.
오.
때문에 그걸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해야 돼, 그럼.
네.
이렇게.
네, 그렇게 잘하고 계십니다. 둘,
둘.
셋.
셋,
자, 어머니 살 빠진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지금요.
아홉, 열. 자, 반대편 한번 해보시죠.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넷, 둘, 셋, 넷.
잘하고 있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넷, 셋,
자자자,
열셋, 열넷,
넷,
열네, 열다섯,
열네!
열다섯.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다섯.
오,
잘하시는
잘하셨습니다.
네.
다 했어.
어우,
어떻게 최성자 어머님 직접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좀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어.
네.
어.
약간 통증이 있지만 좀 시원합니다.
네.
어, 좋네요.
어.
자, 이번 운동은 트위스터 운동입니다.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앉아서 하는 운동이니까 제가 하시는 거 한번 잘 보세요.
예, 예.
자, 이렇게 편안하게 엉덩이를 붙이고 앉으셔가지고 어깨 넓이로 이렇게 벌리시는 겁니다.
아, 예.
적당히 벌리신 다음에 자, 사십오 도 이렇게 쭉 당겨주면 코, 복근에 힘이 딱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 상태로 균형을 잡기 위해서 앞쪽으로 잡으시고, 자, 이 상태로 몸을 꼬아줍니다. 자, 옆으로. 자,
음.
자, 이렇게
야.
어렵다. 보기만 해도 어렵다.
꼬을 때 내가 이 근육이 늘어나고 쪼아지는 걸 느끼면서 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이거, 이거 배 힘들어.
이 동작은 복사근 강화에 도움되는 이유가 뭘까요?
일단 사십오 도 기울이는 자체가 복근 자체 힘이 꽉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그 상태에서 트위스트 옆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같은 부위 쪽은 수축이 되고 반대쪽은 늘어나면서 수축과 이완이 반복이 되면서 음.
근데
복사근 근육이 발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머니 한번 해보시죠.
네.
왼쪽으로부터.
네, 해봐요.
네.
이렇게.
그렇죠. 여기가 딱 좋아지는 느낌 있죠?
오, 예.
네, 그렇게.
오.
다시 돌아오고 다시 옆쪽으로 쫙. 그렇죠.
어, 어머니 잘하시는데요?
어우, 잘하신다.
열세,
열세,
자, 두 개만 더.
열네,
열네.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하나 남았어요.
하나, 화이팅! 아, 잘하셨어요.
열네. 자, 하나만 더.
아, 그만, 그만.
한 번 더, 한 번 더.
열다섯.
다섯.
아이고, 아이고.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지금 운동 해봤잖아요.
예, 어우, 시원하면서 이게 당겨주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
어떠셨어요? 어.
좋은데요?
아, 좋아요.
어, 어떻게 좀 복부에 긴장감이 좀 있습니까?
예, 예. 아우, 시원하고.
어, 시원하시군요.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좀 고생하시면서 운동을 해봤는데 우리가 한번 아까랑 비교해서 허리 사이즈 한번
오, 허리 사이즈 너무 궁금해요.
어,
재볼까요?
줄었는지.
그래도 얼마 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만약 이래 줄어들었다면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죠.
자, 지금 보시면 백이 센티미터.
우와!
복사근 운동 후 무려 오 센티미터나 줄어든 허리 둘레.
오 센티미터 줄었다고?
자, 오 분 동안 요거 했는데
어머, 어머.
뭐야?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줄었다고요?
어, 야.
야!
어머, 웬일이니?
감사합니다.
진짜 강력한 스위치네요.
와.
네.
아니, 오 센티미터면 이거 엄청난 수치인데요?
와, 대단한데? 이거 잠깐 했는데?
오 분에 오 센티미터. 야, 기분이 어떠세요, 최성자 씨?
너무 좋아요. 기분 좋고.
어.
이렇게 하면 정말 빠질 수 있다면 열심히 하고 싶네요.
네.
어, 이야.
자, 계속 이게 유지가 되면 저도 정말 행복할 건데 이건 이제 일시적인 우리가 운동으로 근육을 긴장시키고 하다 보니까 허리 둘레가 확 줄어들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게 시간을 두고 꾸준하게 운동을 하신다면 뱃살도 줄어들고 허리도 쏙 들어가서 이쁜 몸매가 유지가 될 것입니다.
우와. 그러니까요. <laughs> 아, 그럴 수만 있다면 좋죠. <laughs>